K방산 고환율에 돈방석 앉았나? 한화에어로 3조 8847억, 현대로템 2조 3652억. 고환율 쇼크, 원달러 환율 1470원대 돌파가 K방산 기업들에게는 폭발적 수익이라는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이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며 글로벌 방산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는 가운데 고환율이 수익성에 날개를 달아준 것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지난해 매출 10조와 영업이익 1조 시대를 열었으며 K9 자주포와 천무 수출만으로 무려 3조 8847억을 벌어들였습니다. 현대로템 역시 K2 전차 수출 대박에 힘입어 방산 매출 2조 3652억 원을 찍고 영업이익 254% 증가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런 수익 급증의 비밀은 바로 국산화율에 있습니다. 86%에서 90%에 달하는 압도적인 국산화율 덕분에 고환율은 이익 극대화라는 공식이 K방산에 그대로 적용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장밋빛 호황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대한민국 국군은 2030년까지 미국산 무기 약 37조 원 규모의 구매 계획이 있어 고환율로 인해 국방 예산의 막대한 압박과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고환율 사태는 주식시장에서 방산 관련주에게는 초대형 호재로 작용하여 장기적으로 주가 긍정을 유발할 것이며 K방산 테마주가 다시 한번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을 전망입니다. 수혜주와 피해가 극명하게 갈리는 지금 여러분의 투자 전략은 무엇입니까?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복 받으실 겁니다.